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리스냅 TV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코닥 브라우니 박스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처음 구입하였을 때 안에는 천구백오십 년대쯤에 촬영한 흑백 필름도 한 롤 들어있었습니다. 그 사진이 궁금하시다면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스 카메라는 천팔백팔십팔 년에 코닥에서 처음 만들기 시작한 카메라로 초창기에 나온 카메라들은 좀 더 큰 크기이지만 기본적인 모습과 작동 방법은 후기 모델들과 비슷합니다. 제가 이 카메라를 구입하게 된 이유는 박스 카메라가 안셀 아담스의 첫 카메라여서 그가 처음 사용했던 카메라는 어떤 식의 카메라였을까 궁금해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산 이 박스 카메라는 안셀 아담스가 사용하던 동일 모델은 아니고 천구백오십팔 년에 나온 비교적 최신형 카메라입니다. 제가 구입한 브라우니 박스 카메라는 무려 박스 풀 세트 카메라였습니다. 처음에 판매했을 때 그 박스도 그대로 있고 매뉴얼도 들어있었고 심지어는 카메라 안에 사용하다 만 흑백 필름도 한 롤 들어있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먼저 들어있던 흑백 필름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 찍힌 시기는 대략 천구백오십팔 년쯤이라고 생각되며 지금 사진에 나오는 차들은 모두 벤틀리 차들입니다. 정확한 내용은 알 수 없지만 아마도 호주에 있었던 벤틀리 차량 전시회에 가셔서 사진을 찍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육백이십 사이즈 필름이 들어있었는데 반은 이미 세월이 오래돼서 다 타버렸고 이 네 장만 현상되었습니다. 육십 년 정도 방치한 카메라에서 사진이 나왔다는 게 저에겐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코닥 브라우니 플래시 투라는 카메라는 호주 멜버른 코닥 공장에서 생산되었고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까지 생산된 모델입니다. 필름은 육백이십 사이즈 필름을 사용하며 따로 포커스나 조리개 값, 셔터 스피드를 조절할 수는 없고 지금으로 생각하면 옛날에 일회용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촬영 방법은 여기 뷰파인더를 보시고 셔터 버튼을 눌러 촬영하시면 됩니다. 뷰파인더는 상단과 측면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이쪽으로도 보시고 촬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는 낮은 심도 때문에 무한대에 초점이 맞지 않습니다. 대략 뷰파인더를 봤을 때 무릎부터 상체 혹은 전신이 나오는 사이즈가 초점이 맞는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필름은 육백이십 사이즈 중형 필름을 사용해야 하며 이 필름은 아직 비엔에이치에서 직구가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굳이 육백이십 필름을 구입하지 않으셔도 백이십 필름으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백이십 스풀을 코닥 브라우니에 사용하는 방법은 백이십 스풀이 육백이십 스풀에 비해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손톱깎이로 겉면을 조금 잘라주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겉을 자르셔서 이렇게 다 양쪽을 잘라내시면 육백이십 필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필름을 장착하는 방법은 이 필름 rewinding knob을 밖으로 꺼내셔서 이렇게 돌리시면서 바깥쪽으로 꺼내시면 꺼내집니다. 노브를 이렇게 꺼내시고, 원래 이런 모습인데 노브를 돌리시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노브를 꺼낸 후에 뒤를 열어서 이게 필름 캐쳐라고 하거든요. 이 필름 캐쳐에 필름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key side라고 적혀 있는데 key side는 필름이 감기는 쪽입니다. 그러니까 그 반대쪽에 그 반대쪽에 육백이십 필름을 올려주시고 반대쪽 key side라고 적힌 스풀에 필름을 올려주시고 감아주신 다음에 key side 면이 밑으로 가게, 밑쪽으로, 카메라의 밑쪽으로 가게 다시 카메라에 넣어주신 후 뚜껑을 닫아주시고 셔터 노브는 다시 넣어줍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셔터 카운트 창이 있습니다. 셔터 카운트 요 창문을 보고 필름 rewinding knob을 돌려서 일이 나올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필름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필름을 넣으시고 계속 돌리시면 여기에 일이 나오셨을 때 촬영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박스 카메라를 두 롤을 사용해 봤는데 결과물의 느낌은 개인적으로 홀가 카메라의 느낌이었습니다. 홀가 카메라가 전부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다면 이 브라우니 박스 카메라는 모두 쇠로 만들어져 있고 빌드 퀄리티가 훨씬 높은 걸 만져보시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메라는 풍경을 찍는 카메라라기보다는 인물을 촬영하시는 카메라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왜냐면 무한대가 맞지 않아서 풍경사진 찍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조리개 고정, 셔터 스피드가 고정이라 특정 상황에만 쓸 수 있는 카메라지만 그래도 안셀 아담스가 사용해본 비슷한 모델의 카메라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RISNAP TV 제임스였습니다.